자, 들어가자. 자, 오늘 떠들어볼 건 지역 물가 이슈입니다.
지역 물가.
최근에 한 유튜버가 저기 울릉도를 가면서 물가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잖아. 그래서 오늘 지역 축제 바가지 그런 거랑 더불어서 왜 사람들이 국내 여행을 안 가고 그 돈이면 차라리 해외를 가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. 뭐 어떻게 다들 휴가 계획 있나?
나는 이 촬영 기준 내일 가. 내일 호캉스 갑니다.
범중이는?
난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해.
나는 뭐 그냥 집에서 에어컨 켜고 수박 먹는 게 피서여가지고 그렇게 된 게 사실 나이가 20살 넘어서 그랬던 것 같거든.
나도 그냥 집에 있는 게 좋아. 집에 있는.
옛날에는 바닷가를 놀러 가고 계곡을 놀러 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에어컨 켜고 집에서 수박 먹는 게 돈도 아끼고 그런 것 같아.
제주도, 부산. 그러니까 우리 서울 수도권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사실은 우리가 여행지잖아.
그치?
근데 이런 관광객들 상대로 너무 비싼 건 맞아.
응.
내가 그걸 많이 느꼈거든.
나도 저기 울릉도, 난 여행을 되게 좋아하잖아. 울릉도도 가보고 제주도도 가보고.
울릉도도 비싸냐?
울릉도 내가 진짜 너무 비싼 거야. 이게 울릉도 특산물 있지.
뭔가 배신감 드는데.
성게밥, 그리고 그 거북손밥, 그리고 성게 미역국 그런 거를 먹는데 한상 차림도 아니야. 그냥 밥 대접에 온 게 10,000원, 12,000원이었어. 제주도에서 한 달 살이를 했는데 그때 내가 아끼고 아끼고 집에서 밥 해먹고 그래서 장바하고 그랬는데 한 달에 식비가 100만 원인가 110만 원이 넘게 나와가지고.
장바하고. 아, 그러니까 이게 그 지역의 산물들을 파는데 왜 서울보다 비싼 데가 많은 거야?
그러니까 이게 사실 여행을 가는 거는 뭐 돈 쓰러 가는 거잖아 사실.
그렇지.
그지? 그럼에도 그거 이상으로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쉽게 지갑을 못 여는 거야.
그러니까 합리적이지 않아.
그치, 뭐 비싼 건데 나도 이해는 하는데 좀 너무 비싸지.
음. 어.
너무 비싸지.
이게 그래 어느 정도 봐가지고 오케이. 왜냐면 그분들은 한철 장사하고 축제 그 장사니까.
걔네도 그걸로 업을 해야 되니까.
근데 이게 방금 서울에서 먹으면은 뭐 3,000원, 4,000원 하는 게 거기서 8,000원, 10,000원 하니까 너무해.
해도 해도 너무하다 이거야.
군부대 주변 너무 비싸.
아, 나 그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군부대 주변.
진짜 장난 아니야. 뭐지?
거기 외박 나오면 이제 펜션 잡아야 되는데 펜션비 말도 안 되게 비싸고.
어, 위수 지역이라 그러나?
응.
그 근방을 못 벗어나는.
그 안에 너무 비싸.
야, 그거 장난 아니더라.
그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군인들인데?
어.
그치, 뭐 물론 군인들은 거기서밖에 돈을 쓸 수 없는 구조기 때문에 가격을 올려서 받는 건 맞는데 너무 높다 지금.
이게 괘씸해.
뭐 그리고 따지고 보면 군인들 위해서는 사실 가격이 낮는
맞아. 배신감 들잖아.
이게 맞아.
게 맞는 건데.
국가를 위해 고생하는 우리 청년들.
낮는 게 맞는 건데.
이 국군 장병들을 위로해주지는 못할 망정 그거를 뽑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괘씸한 거지.
저 마라도 짜장면 유명하잖아.
아, 그렇지.
근데 개 비싸요. 어?
근데 뭐 후기 들어보면 그 맛이래. 다 그냥 짜장면 맛이래. 별게 특별하지 않대.
그래. 아니, 나 근데 궁금한 게 서울보다는 우리가 지방이 좀 집값이 좀 저렴한 편이고 뭐 지방마다 좀 차이는 있겠으나 우리가 관광객들 상대로도 이렇게 비싼데 그 지역을 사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근처에서 밥이라도 먹겠냐고.
음.
음,
아, 그치.
물가가 비싼데.
그 우리가 그 지역에서 안 살아서 모르겠지만 뭐 그분들은 뭐 집에서 해먹지 않을까?
음.
왜 비싸게 파는 거야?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좀 저렴하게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어느 딱 지역이 떨어진 않는데 섬, 특히 나는 섬에서 그걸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.
음, 음,
제주도도 이게 고등어회가 유명하잖아. 고등어회도 먹어도 뭐 3만 원, 4만 원에다가 소주까지 하면 10만 원이 한 끼 그냥 훌쩍 넘어가니까.
맞아.
그때 너 제주도 와가지고 돌돔 사주기로 했는데.
그래, 내가 얘 한 달 살이 할 때 여자친구랑 찾아갔거든? 그때 어쨌든 뭐 큰 돈 쓰려고 갔긴 했는데 돌돔을 결국 못 먹었어. 50만 원 썼거든? 술 포함?
어.
근데 돌돔을 못 먹었어.
아, 한번 먹어보자.
어, 진짜로.
우리 가가지고 야, 언제 또 먹겠냐.
아, 우리 돈 좀 쓰자 하고 갔는데.
어.
근데 나는 사실 관광지에서 비싸게 판다는 것만 봤을 때 난 이해는 가. 걔네는 그걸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.
맞아, 맞아.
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야.
관광 수입.
비싼 거 오케이. 근데 그 비싼 만큼의 퀄리티도 못할 뿐더러 이게 비싼데 진짜 그 관광지에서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맛이라던가 아니면
음.
맞아.
뭐 그게 있으면 오케이.
맞아. 차라리 그렇던가.
같은 닭고기여도 야 여기는 진짜 2만 원 내고 그래. 그건데 그 퀄리티도 안 될 뿐더러 뭐가 있어서 비싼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막무가내로 비싼 느낌이야 그냥.
맞아, 맞아.
차 타고 왔는데 멀리서 기차 타고 왔는데 밥 한 끼 2만 원.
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.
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약간 좀 고착화된 생각 중에 하나는 제주도 가면은 제주는 섬이잖아.
음.
그래서 바닷가가 근처니까 아, 서울보다 회를 좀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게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막상 가보면 더 비싸.
음. 맞아.
응, 그치.
맞아. 이게 나는 개인적으로 관광객이지만 한편으로는 그쪽 주민들도 좀 걱정이 되긴 해. 주민들은 어떻게 사 먹을까, 그거?
이게 뭐 서울 물가, 서울 물가 그러지 난 지방 물가가 되게 센 것 같고.
어. 그러니까.
뭐 물론 시장에서 사오고 그런 거는 좀 저렴하겠지만서도 식당이나 그런 데는 어떻게 사 먹냐?
저렴할 수 있겠지만 식당이나. 그러니까 지방이 이제 요즘에 좀 소멸된다는 얘기를 좀 듣고 있는데, 왜냐면 인구수가 좀 점점 줄면서 서울에 어떤 좀 몰리는 현상도 있고, 지방이 살아남으려면 난 적어도 지방을 가는 이유가 확실히 있어야 된다고 봐.
그치.
그게 우리는 보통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먹으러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비싸.
그치. 지방에 놀러 갔다가 거기에 놀러 왔는 사람들도 꽤 있을 거란 말이야. 그 지역에 반해서.
그렇지, 그렇지. 오, 여기 되게 저렴하고 맛있다.
내가 처음에 울릉도를 갔을 때, 아, 나 여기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.
음,
그 풍경이랑 그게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거기 살고 싶다 했는데 밥도 비싸지.
밥은 너무 비싸?
야, 거기 부동산이 장난 아니래.
어.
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랑 주변 식당 손님한테 물어보니까 야, 여기 살 데가 못 된다고. 너무 비싸다고. 땅값이랑 물가랑 해가지고는 여기서 못 산다고.
음.
그 카르텔이라나? 그게 난 뭔가 그 느낌이야. 관광객들 판 그 상점들 있지.
아, 한 통속이야?
약간 한 팀으로 뭐 가격을 낮게 형성하면 여기가 독점이 되니까 우리 그냥 다 같이 여기 한 팀으로 해서 똑같은 가격을 차라리 같이 비싸게 올려서 그것도 나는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기도 한데.
아마 그럴 거야, 그도. 어. 단톡방이 있다.
상인회를 통해서 여기서 가격을 어느 정도 맞춰주자.
그치. 그리고 만약에 그 가격으로 안 하고 아니야 나는 그래도 이건 싸게 하겠어. 그러면 이제 텃세들이 들어가서 그게 있지도 않을까 하는 영화를 많이 본 나의 그냥 생각으로 말하는 겁니다.
<laughs> 아, 난 되게 일리 있는 지적이야. 너만 먹고 살 거야? 너만 왜 이렇게 싸게 팔아?
야, 우리 같이 여기서 먹고 사는 한 팀 아니야?
통일가로 가.
어.
어, 있지 않을까 싶은데?
이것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좀 나쁜 생각이긴 한데 왜 그럴까? 나 같으면은 내가 그 지방에서 장사를 한다 그러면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방 요즘 안 가는데.
음.
우리 당신들 휴가들 집에 있겠다며.
음.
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그것도 있지 않을까? 과한 애누리 손님들 때문에 어차피 계속 더 싸게 그 요구하는 거 있잖아.
음.
그런 문화 뭐라지, 뭐 수산시장 같은 거 가면 흥정하는 거.
어.
흥정이 계속 너무 빡세다 보니까 아싸리 그러면 가격 개 높인다. 어차피 애들 흥정해서 할 거 높여가지고 그렇게 해버리자.
니네가 이거 안 먹을 거야? 배짱 장사.
아.
어.
너네 여기까지 왔는데 안 먹을 거야?
안 먹을 거야? 야, 이 가격인데? 약간 그게 있는 것 같거든.
자, 이 통일가가 난 있을 거라 보고, 근데 통일가 가격은 우리가 통일한다는 건 난 괜찮아. 근데 왜 비싸게 통일을 했냐?
음.
그잖아.
그것 때문에 손님들 발길 다 끊기면은 다 죽는 거야.
다 죽는 건데. 응.
근데 그거 같아, 내가 봤을 때. 한 명이 싸게 하면 거기로 몰리니까 나도 싸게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쟤도 싸게 하고 더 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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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거 아니야.
어.
그게 싫어서 그렇게 된 건가? 차라리 그냥 아예 약간 공산주의 맹키로 우리 이 지역 한 팀으로 포장해서 그냥 말로 포장해서 우리 다 같이 먹고 살자.
이게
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.
이걸로 가나.
솔루션을 말했던 게 백종원이잖아? 그분이 처음에 지역 상권 살리겠다고 막 지금이야 뭐 욕 많이 먹고 있긴 하지만 그때 가장 먼저 했던 게 뭐야?
맞아. 예산시장이며.
바가지 씌우지 말라 했잖아.
그치.
가격 싸게였잖아.
맞아.
어떻게든 가격 낮추고 그래야지 사람들이 온다고 했던 게 난 그건 좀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.
맞는 말이야, 그건. 어.
왜냐면은 지금 너무 과도하게 가격이 높아.
음.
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가는 거야. 근데 가격을 낮추면 온다는 거지.
맞아.
이게 딱 정확한 솔루션인데 왜 사람들이 그걸 안 하고 있냐고.
가격을 낮추기가 싫은 거지.
그니까.
그러면은 그렇게 좀 시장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상권이 비싸게 형성되는 게 정답이라고 얘기하면은 그 반례를 얘기하면 사실 되는 거잖아. 내가 최근에 서울 경동시장에 여자친구랑 갔다?
나.
근데 서울 완전 한복판에 있는 시장인데 거기 되게 저렴하더라고.
음.
그러면 통일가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가격을 조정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잖아. 비싸게 받는 거는 그냥 비싸게 받으려고 받는 거야. 그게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돈 더 벌려고.
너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 자기 건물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드물어.
음,
아, 그치, 임대죠.
임대랑 월세 내려고 그래서 가격이 좀 높아진 것도 없진 않을 것 같아.
그치.
왜냐면 그 지역의 관광지잖아. 관광지 임대료라던가 월세가 되게 비싸. 그러니까 그거를 충당하려고 가격을 높인 것도 있지 않을까.
아니면 그건가? 관광객이 줄어드니까 가격을 올려서 어차피 줄어드는 거, 관광객이 개 많으면 사실 뭐 가격 줄여질 수도 있다고 보는데 따지고 보면 또 관광객이 줄어드는 이유는 뭐겠어?
한 명, 한 명한테 더 받자. 비쌌어.
비싸서 계속 돌고 도는
어,
이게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야.
거야 그냥. 계속 도는 거야 그럼.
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사다 보니까 아, 야, 그 돈이면 차라리 외국을 가지.
맞네.
아, 그치.
오, 야.
제주도보다 일본이 더 저렴하게 갈 수 있다라면.
그 돈이면 차라리 야 휴가 짧게 야 뭐 제주도에서 2박 뭐 5박 6일 있을 거 야, 일본 3박 4일 가서 짧게 갔다 오자.
근데 그 사람 마인드도 나는 이해는 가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관광이 없어. 난 이걸 팔아야 돼. 사람이 없으니까 나도 비싸게 주고 팔 수밖에 없는 거지. 서울에서 뭐 싸게 팔면 사람 어떻게 계속 많으니까 수도권은.
맞아. 그것도 일리가 있지.
그래서 그냥 싸게 파는 건데.
그치.
그러니까 물론 장사꾼 입장에서는 많이 팔면은 그만큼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거긴 한데.
어. 근데 많이 팔 수 있는 지금 구조가 아니니까 어차피 적게 파는 것 비싸게 팔자.
어.
그러면 대신 그거에 맞는 퀄리티라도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.
그러면은 우리가 또 우리 백종원을 포함해서 영향력 있는 개인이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국가가 좀 나서야 되나 싶기도 하거든. 국가가 좀 규제를 좀 해줘야 되나? 일본이나 동남아로 가는 거는 그 외화를 우리가 팔아주는 건데 차라리 국내에서 돈 순환을 하게끔 만드는 게 사실은 국가에 유리한 건 맞잖아.
그치. 나라 경제 살리려면 그게 맞지.
그러니까
지역 화폐라던가 상품권 같은 걸 준다던가 그런 게 있었는데 물론 사람들이 왜 그걸 안 쓸까?
어.
그것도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. 사람들이 안 쓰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.
시장을 살리려고 민생정을 줬는데 우리 시장 가서 뭐 산 사람 있나 여기서?
시장을 안 쓰지.
어.
시장을 안 쓰지.
시장 안 가지.
사실상 그거는 그냥 말만 번지르르 한 거야.
진짜 시장에서 쓸 거였으면은 일반 가게에서 쓰게 했으면 안 됐지. 무조건 시장 전통시장이라던가 뭐 민속시장이라던가 그런 데서 쓰게끔 강제성을 뒀어야지.
그렇지.
그 시장을 살리려고 그랬으면.
아, 근데 그거 들어오면서 뭔가 시장가 더 비싸질 것 같은데.
그래, 맞아. 그 얘기도 나왔잖아.
그래, 그거는
너네 어차피 시장에서밖에 못 쓰지?
어.
내가 진짜 비싸게 만들어둘게 하면서.
그래, 맞아.
원래 10,000원 하던 게 12,000원, 13,000원 한다 했잖아.
원래 독점을 하면 비싸지는 법이거든.
음.
근데 나는 변하지 않는 나의 생각은 나는 떡볶이를 먹는다고 쳐도 떡볶이가 100만 원이어도 나는 상관없어. 근데 그 100만 원의 값어치만 한다면 나는 전혀 상관없어. 어.
그만큼의 맛이 보장된다.
근데 대충 만들어 놓고 100만 원짜리예요. 그거가 나는 진짜 싫다 이거지.
그래, 이게 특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지역 축제잖아. 지역 축제 봐가지고.
축제가 사실은 사람들 몰려가지고 차라리 좀 더 저렴하게 딴 때보다 해줘야 되는 게 맞다 보거든.
어, 나 그게 진짜 괘씸한 거야. 거기 가가지고 그 축제를 즐기러 갔으면 좋은 기억을 심어줘야 돼가지고 그 좋은 기억이 연쇄작용을 통해서 그 다음에도 오고 그 다다음에도 와야 되거든?
맞아.
그게 진짜 지역 축제거든?
그러면 그때 축제 때 기억에 남는 건 그거네. 2만 원짜리 떡볶이,
오, 그게 기억에 남는 거야.
그래.
3만 원짜리 닭꼬치.
이거 야, 여기 존나 비싸다. 다시 오지 말아야지. 이게 돼버리는 거야.
개비싼 축제.
축제 뭐 올해만 뭐 말 거 아니잖아.
그러니까 지역 축제의 목적이 뭐야?
다음에 또 유치해야 되는데 그러면
그 지역 살리려는 거잖아.
그래.
그 특산품 살려가지고 지역을 알리려고 하는 거잖아.
음.
근데 좋은 쪽으로 알려지는 게 아니라 여기 축제는 바가지야.
비싼.
여긴 가면 안 되겠다라는 인식이 바뀌는 거라고.
음. 그러니까 해외를 나가는 거야.
어.
국내 여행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어?
야, 진짜. 나도 그래. 나도 뭐 우리나라 뭐 좋은 데 많다고 생각을 해. 관광지 많고 여행할 데 많고. 근데 야, 그 돈이면 차라리 해외를 가지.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제주도는 좀 그렇지 않아? 일본보다 제주도 비용이 더 드는 거?
울릉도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해. 그쪽 지역은. 나 거기 밥 한 공기 2,000원 하거든.
사실 한 번 인생에서 한 번 갈까 말까 하는 그러니까 간 김에.
그치.
완전 독립된 섬이야. 뭐 제주도 자치도긴 하지만 거긴 더 뭔가 좀 특별한 느낌이 들어.
우리가 먹으려고만 가는 건 아니잖아, 여행을.
맞지.
울릉도처럼 자연 경관이 확실하고 도시와는 완전 색다른 어떤 풍경이 보장돼 있으면 가.
구경하러 가는
그러면 음식으로 비싸게 팔고 상품으로 비싸게 파는 걸 막기 위해서는 지방을 좀 그렇게 어떤 물건을 사고 먹는 거 말고도 다르게 좀 보장을 해줘야 되는 게 있지 않아야 되나.
그래서 거기 지방에 사는 게 그거잖아. 동상 세우잖아, 동상.
그걸 뭐가 돼?
동상 봐서 뭐 할 건데?
동상 보러 오래.
결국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면 자연스럽게 물가 내려간다고 봐. 그러면 많이 몰리게 해야 되잖아.
그치.
그 지역만의 특색을 살려야 될 터인데.
어느 정도의 희생이 필요하다고 봐는 지방 쪽에서는.
그러니까
그래야지 사람들이 몰리고 그 다음부터 다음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는 건데, 어, 아싸리 싸게 주던가.
아싸리 싸게 주던가.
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좋은 기억을 심어줘야지 그 다음에 온다고 얘기를 했잖아.
음,
그게 이어져야 된다고 봐. 그러려면은 지금 어느 한순간에는 희생이 필요할 것 같아.
맞는 말이야.
어.
원래 이 상품 이 가격에 안 받는데 사실은 축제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셔서 좀 저렴하게 드릴게요.
음. 그렇지. 그러면은 상인들이 희생해 보는 게 되잖아.
어,
그러면 지방 쪽에서 그걸 메꿔줘야 된다고 봐. 어느 정도는 지원금이라던가 그런 거를 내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.
약간 지원금이라던가. 오, 야, 그것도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.
어차피 지방을 살려야지 그것도 이어지는 거잖아.
그럼, 그럼.
난 어느 정도는 그게 필요하다고 봐.
그치. 국가적으로도 만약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지역 되게 괜찮다 해서 이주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그러면 그 지역에 세금을 낼 것이고 그런 좀 더 정책적으로 쓸 지원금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을 몰리게 만들어줘 우리 상인들한테 지원금 싸주겠다.
음, 음, 그지.
그 선순환이지.
음,
너무 상인들한테만 지역을 살려라 말라를 조금 책임 전가를 해서 그런가?
음, 맞아.
음.
어, 그럼 국가가 좀 나서야 되는 거 아닌가?
그것도 있어 보여. 그런 건 나설만 하네.
지방 물가가 비싸잖아. 그러면 해외 물가는 어떨까? 난 해외 물가를 차라리 그 돈 주고 쓰면 난 괜찮다고 봐.
쟤가 더 싸?
해외라는 거는 난 끝이야 이미. 해외라는 거.
어, 해외랑.
애초에 그러려고 가니까.
해외가 싸? 그건 아니야.
맞아.
해외도 우리나라랑 물가 비슷해. 근데도 가는 이유가 뭐냐? 해외잖아.
그러니까.
해외잖아. 왜냐 우리나라에서 못 먹는 거 거기 가서 한번 먹어보자.
음.
그렇게 되는 거야. 그게 진짜 경험이거든.
아, 거긴 이제 비싸도 납득이 가니까.
어, 어,
어차피 한국에서 못 먹는 거 비싼 돈 주고 저기서 먹어보자 이걸로.
그럼 만약에 단독방이 있어서 바가지를 씌우겠다 하시면은 그 지역을 가야만 하는 이유를 확실하게 만들어 주던가.
음.
이 지역에 왔기 때문에 이 돈 쓰는 거 안 아깝다라고 사람들한테 생각을 바뀌게끔 해주던가.
만약 그런 게 있다면, 있다면.
어.
있다면, 아, 뭐 있다고 확신하는 건 아니잖아.
나 있다고 확신합니다.
<laughs> 일본을 많이 가잖아, 사람들이. 일본이랑 제주도랑 경비가 비슷하대.
난 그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. 해외인데. 그치?
경비가 비슷하대, 경비가.
일본이 더 싸 보이는 느낌.
어,
개개인한테는 해외를 나가는 게 난 좀 더 유리하고 기분 좋은 일이라 생각을 하는데 대한민국 사람이고 대한민국에서는 내수시장을 살리는 편이 좀 더 국가 발전에 기여를 하는 게 아닐까.
음. 어떻게든 이 내수시장을 살려야 되는데
임금 수준이 서울보다는 지방이 조금 낮잖아, 평균적으로. 그게 뭐 비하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런 소득 수준을 가진 사람들이 사는데 물가가 서울보다 비싸? 그러면 그 사람들은 더 더 더 비싸게 느껴질 것이고.
점점 이게 악순환이 이어지면 거기는 끝나. 지역 축제 열 돈도 없을 거고 이유도 없을 거야.
아, 그래도 슬프긴 해.
사람들이 안 오는데 그거 열어서 뭐해.
개인의 한 명으로서 나는 지방이 사라지는 걸 원치 않아. 왜냐면은 다양성이라는 거는 나는 보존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나도. 지방이 소멸한다는 것 자체가 좀 안타까운 일이야.
당연하지.
뭐 우리 바다 보고 가고 싶으면 어디가? 우리 제주도 안 가잖아. <laughs> 동해 가잖아.
동해 가죠.
거기 가면은 맛있게 먹고 있는 식품들 있고 조개구이라던가 그런 걸 먹고 오고 싶은데 비싸. 야, 그 돈이면 차라리 야 지금 여기서 그냥 바다 봤으니까 다시 우리 집 쪽 가가지고 거기서 뭘 맛있는 걸 먹자.
고기 구워서 약간 숙박이 점점 없어지겠네. 당일치기로 와가지고.
그래. 우리가 지금까지 지방 물가도 얘기를 했고 해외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결론은 하나인 것 같아. 지방이 어느 정도 각성을 해야 된다고 봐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지방들이 왜 안 와? 찡찡거릴 게 아니라 지들이 먼저 각성을 해야 이 시민들이 갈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나는 뭐 힘들겠지만서도 어느 한쪽이 희생을 해야 되는 방면이 필요할 것 같다.
상인들한테 부담을 전가시키는 게 좀 어렵다면 국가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어쨌든 발생하는 수익만큼의 퍼센테이지를 좀 돌려주라. 그래야지 상인들도 힘들지 않을 것이다.
그게 서로가 살고 상부상조하는 그런 길인 것 같아.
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고,
자, 오늘 어쨌든 뭐 짧게 얘기 나눠봤는데
휴가 갈 일 없는 우리는 이제 여기서 얘기를 마무리하면서.
나는 집에서 에어컨 켜고 수박 먹을 거야.
음.
자, 오늘 돗자리 끝! 갑시다!